아하, 우체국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아, 우체국 택배. 어허. 아하, 아, 신중균 선생님께서, 예, 작은 택배를 하나 보냈습니다. 우체국 택배를 한번. 아, 이것도 곤충표본 언박싱인가? 어쨌든 간에 한번 뭘 보냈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조그맣다. 뭐 들어있더라도 뭐가 별로 뭐, 예, 하여간 그래도 궁금합니다. 과연 무엇을 보냈을까요? 신 선생님이. 짜잔, 엥? 와잉? 뭐야 이거? <laughs> 아주 작은, 예, 플라스틱 통이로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아하, 아하, 아하. 어? 잠깐만요. 이야, 이것 봐라. 여기에 써있기를 파르나시오스, 뭐야 이게? <laughs> 러시아 거고, 아하, 로르드마니, 오호, 2019년 6월 10일, 2019년 6월 10일입니다. 이건. 아, 자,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맨 위에 거 한번 살짝, 예, 한번 꺼내 보십시오. 뭔가 삼각지로군요. 아, 나방, 아니, 나비. 자, 살짝 하나만 살짝 열어봐 주세요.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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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궁금. 궁금궁금. 아? 아하. 아하. 붉은점모시나비. 아, 잠시만요. 에고, 더듬이가 다 부러졌군요. 상태가 약간 살짝 꼬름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우리들이 좋아하는 붉은점모시나비였습니다. 붉은점모시나비는 좋아하시는 분이 많이 있으니까 나 좋긴 합니다. 이야, 자 보십시오. 자, 저 붉은 점을, 이래서 바로 붉은점모시나비입니다. 아, 근데 나비는 항상 이 더듬이가 문제야. 아하. 자, 그 위에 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나비를 보내셨군요. 요건 또 뭔가? 요건 또 뭔가? 요거는 아하, 이야, 이것도 붉은점 모시나비입니다. 아, 그러니까 붉은점 모시나비를 보내주셨습니다. 아하, 요건 또 학명이 어떻게 되나 일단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두 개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몰포래. <laughs> 아, 그거는 말고, 그거는 호치켓 찍어서 빼고요.
아, 이거는
호치켓 없는 거를 한두 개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그러니까는 이것은 전부 다 붉은점 모시나비인 걸로 보입니다. 붉은점 모시나비인 걸로요. 붉은점 모시나비는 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인기가 높은 것이기 때문에, 예.
이것도 지금 풀로 붙여놔서 그거
아, 그래요? 그러면 일단 아닌 거 그거 잘 놔두고 라벨이 섞이지 않게끔. 전부 다 그럴까? 한두 개만 좀 확인해 보고 싶었는데 지금 너무 철통 포장을 해놨습니다. 철통 포장을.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어도
이것도 스티커로 붙여놔서 까는 게,
아, 전부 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볼 수가 없게 되어 있나 봅니다. 마리스만 한번 그러면 확인해 보고, 자, 지금 동영상 속에 있는 여러 가지 그 붉은점 모시나비들이 있습니다. 보니까는 아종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아종들이 뭐 보니까 여기 다 자세히 써 있습니다. 이렇게 스페인, 뭐 이태리, 뭐 아주 다 아이고, 이건 또 스웨덴. 하하, 그렇군요. 자, 이거 한번 펴볼까요? 좀 큰 거. 이 붉은점 모시나비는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붉은점 모시나비가 있죠. 거의 멸종 위기종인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종종 이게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자, 동영상 속에 있는 모든 붉은점 모시나비는 어디로? 만천으로 오시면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붙였습니까?
네, 접착제로 돼 있어요.
<laughs> 아주 그냥 뭐 아내를 볼 수 없게 해놨군요. 좋습니다. 어쨌든 이 붉은점 모시나비 하나 무조건 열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드디어 하나 오픈해 봤습니다. 아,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야, 정말 최고의 나비입니다. 붉은점 모시나비, 붉은점 모시나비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가십시오. 오늘 동영상은 바로 우리나라 한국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나비입니다. 붉은점 모시나비 동영상이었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와 붉은점 정말 압권이다, 압권. Good. 이야, 멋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